오늘은 공무원 퇴사 이후 현재 바뀐 저의 일상을 브이로그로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우선 아침에 일어나는 시간부터 달라졌어요. 공무원일 때는 9시까지 출근해야 해서 6시 반에 일어나서 준비하고 출근했었는데 지금은 집에서 일을 하고 있어서 8시쯤에 일어나서 9시부터 일을 시작해요. 전날 늦게 자고 CS 업무가 10시부터라 조금 더 누워있을 때도 있어요. 일어나서 양치하고 세수만 하면 준비 끝이에요. 공무원일 때는 아침에 머리를 꼭 감았었는데 요즘은 저녁에 감고 있어요. 또 공무원일 때는 아침을 꼭 먹고 출근했었는데 요즘엔 아침을 안 먹어도 어지럽거나 힘들지 않고 또 귀찮아서 거의 안 먹고 있어요. 지금은 제가 집에서 일을 해서 이렇게 편하게 입고 일을 할 수 있어서 좋아요. 블루라이트 차단 안경을 끼고 오전에는 컴퓨터로 할 일을 합니다. 이렇게 앉아서 컴퓨터로 하는 일이 많은 건 공무원일 때나 지금이나 비슷한 것 같아요. 그런데 공무원일 때는 많은 사람을 상대하다 보니 사람에게 받는 스트레스도 많고 그래서 항상 두통을 달고 살았는데 지금은 혼자 일하니까 그런 스트레스도 없고 두통도 사라졌지만 가끔은 외로울 때도 있고 뭐든 혼자 찾아서 하고 다 알아서 해결해야 해서 그 점이 좀 어려워요. 그래도 상사와의 마찰 같은 게 없다는 점은 정말 좋아요. 공무원일 때와 마찬가지로 12시부터 1시까지는 점심시간이에요. 오후에는 원래 주문 들어온 상품을 포장해서 택배를 보내는데 오늘처럼 이렇게 주문이 하나도 없는 날도 있어요. 그래서 수입이 고정적이지 않다는 점. 아무튼 그래서 오후에는 검수해놓은 거 미리 포장해놓고 오늘 포토샵 할 게 좀 많아서 그거를 할 거예요. 공무원은 매달 정해진 월급이 꼬박꼬박 들어와서 그 점은 좋았어요. 또 공무원은 신분이 확실히 보장돼서 대출받기도 좋은데 저 같은 개인 사업자는 대출받기도 쉽지 않다고 하더라고요. 제가 지금 쇼핑몰을 운영하면서 가장 힘든 점은 공무원일 때와 달리 수입이 일정하지 않아 경제적으로 여유롭지 못한 점, 그리고 마케팅이 아직 어렵다는 점이에요. 마케팅에 관해서 이것저것 찾아보고 공부해보고 있지만 아직 어떤 게 효과적인지 잘 모르겠어서 앞으로 계속 여러 가지 방법으로 도전해봐야 할 것 같아요.
이거는 제가 이번에 만든 안내문 겸 엽서인데 이렇게 벽에다 붙여서 인테리어용으로도 쓸 수 있게 만들었어요. 혼자 쇼핑몰을 운영하면 이런 것도 만드는 재미가 있어요. 5시면 CS 업무가 끝나고 저녁을 먹어요. 공무원을 그만두고 우울증 때문인지 아니면 약 부작용 때문인지 10kg 정도 쪘었는데 저번에 시골에 갔을 때부터 운동을 열심히 해서 지금 7kg 정도 뺐어요. 집에 와서 지금은 식단 관리도 같이 하고 있고 그래서 저녁은 다이어트식으로 두부면 파스타를 해먹었어요. 밀가루면을 따라가지는 못하지만 토마토 퓨레에 스리라차 소스 약간 넣고 새우까지 넣으면 꽤 맛있어요. 공무원은 퇴근하면 그때부터 휴식이었는데 지금은 집에서 개인 사업을 하다 보니까 일과 휴식의 경계가 불분명해요. 쉴 때는 확실히 쉬어야 하는데 계속 일하는 느낌이라 그 점이 좀 힘들더라고요. 제가 더 열심히 하고 싶어서 그런 것도 있지만 이건 앞으로 제가 고쳐나가야 할 것 같아요. 잘 먹겠습니다. 그래도 좋은 점은 이제 유튜브를 마음껏 할 수 있는 거예요. 공무원일 때도 저는 취미로 영상을 편집해서 유튜브를 하고 싶어서 겸직 신청을 했지만 허가를 해주지 않더라고요. 그리고 겸직 신청이 불허되면 광고를 넣지 않고 수입이 생기지 않아도 유튜브 자체를 아예 하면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광고를 넣지 않고 수익을 내지 못해도 취미로라도 유튜브를 계속 하고 싶었는데 업무 시간이 아니라 집에서 취미로 하는 것까지 마음대로 할 수 없다는 게 참 힘들었어요. 어쨌든 지금은 어떤 취미를 하든 투잡을 하든 쓰리잡을 하든 제 마음대로 할 수 있어서 참 좋아요. 저녁을 먹고 쉬면 좋겠지만 이제 동대문에 가야 해요. 매일 가진 않고 택배로 시킬 때도 있지만 그래도 될 수 있으면 제가 직접 자주 가려고 해요. 택배비도 인상이 돼서 아깝기도 하고 저는 아직 사입삼촌이랑 계약도 안 했고 직접 가는 게 좋더라고요. 원래는 밤늦게 차를 끌고 가는데 이날은 오랜만에 지하철 타고 사람 구경도 하고 싶고 일찍 다녀오고 싶어서 지하철을 타고 다녀왔어요. 제가 집순이긴 하지만 너무 집에만 있어도 답답하더라고요. 동대문 새벽시장에 가면 이 시간에도 이렇게 열심히 살고 있는 사람이 많구나 해서 자극도 받고 활기찬 기운을 받아서 저까지 더 활기차지고 다시 열정적인 기운도 받고 와요. 그래서 슬럼프가 왔거나 요즘 뭘 해도 의욕이 없으신 분들은 동대문 새벽시장에 한번 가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저는 동대문에 잘 다녀왔고 오늘 가져온 옷들은 내일 검수할 거예요. 지금 시간은 10시 50분이고 오늘 할 일은 모두 끝났습니다. 원래 동대문을 밤늦게 차 타고 가서 다녀오면은 새벽 두세 시 정도 되는데 오늘은 그래도 빨리 갔다 와서 좀 일찍 끝났어요. 그래서 오늘은 좀 일찍 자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뵐게요.